Haejiyeon TV 시청자 여러분, 멋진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큰 추위는 다소 누그러지고 있어서 낮 동안 활동하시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봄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를까요? 메마른 나뭇가지에 새싹이 돋고 꽃이 피고 봄새가 지저귀고 들판에 향기롭고 보들보들한 쑥도 고개를 내밀고 볼에 와닿는 바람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 겨울에 그렇게 거세었던 파도도 어느새 잔잔해지고 어느 길을 거닐어도 가슴이 설레고 행복해지는 느낌이 바로 봄이라는 계절이 주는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스승 마사오카 시키로부터 하이쿠 구집 호토토기스를 이어받아 하이쿠를 완성하고 또 마사오카 시키 문하생 중에서 가장 유명했던 하이쿠 시인이라 할 수 있는 다카하마 쿄시의 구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다카하마 쿄시는 메이지 시대부터 쇼와 시대까지 하이쿠 시인으로 때로는 소설가로서도 활동했습니다. 그는 하이쿠의 주제를 회화적인 관점에서 파악하여 사실적인 표현을 선호했던 하이징이었습니다. 그는 하이쿠 잡지 호토토기스의 편집에도 관여했고 그의 스승 마사오카 시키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충실하게 스승의 가르침에 따라 화조풍영이라는 구풍을 확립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구는 봄의 해안가를 제재로 하여 아주 고즈넉한 모래밭과 온화하게 밀려드는 파도의 모습을 담은 구입니다. 먼저 감상해 보겠습니다. はるの浜 大いなる輪が 描いてある. 春の浜 大いなる輪が 描いてある. 다카하마쿄시. 자, 이 구를 그대로 우리말로 옮겨보면 봄의 해변에 커다란 고리가 그려져 있다는 그런 의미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정형성을 본다면 576으로 마지막의 시모노쿠가 한 글자 넘치는 지하말입니다. 이 구의 계절어는 하루노하마, 즉 봄의 해변이고 계절은 봄입니다.
하이쿠 명구를 소개해드리면서 매번 구기레, 즉 구자르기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키레지와 유사하면서 더 포괄적인 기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구기레, 즉 구자르기는 야, 가나, 케리 등과 같은 키레지가 포함되는 구로 어디에서 끊으면 좋을지 결정됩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하이쿠를 감상할 때나 그리고 읊을 때는 의미나 리듬을 생각해서 딱 끊기가 좋은 곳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구에서는 키레지는 사용되지 않았지만 처음에 오음절, 즉 가미노쿠가 명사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여기에서 구기레, 즉 구자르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구자르기를 잘 이해하면 하이쿠 감상에 더 흥미를 느낄 수 있을 텐데 별도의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봄의 해변이라는 계절어는 긴 겨울이 끝나고 밝고 목가적인 그런 봄을 맞이한 해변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구에 직접적으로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조용한 해변의 모습뿐만 아니라 바다가 햇빛을 받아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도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러한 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구는 봄이 찾아온 모래밭에 누군가가 그려놓은 듯한 커다란 고리가 남아있는 모습을 영탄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한가롭게 느껴지는 목가적인 그러한 해변의 모습이 떠오르고 온화한 바다의 풍경이 그대로 전해져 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 구는 마치 그림이나 사진을 감상하고 있는 듯한 그러한 표현이라 구를 감상하는 사람의 인상에 쉽게 남는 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구는 1932년 5월 9일 읊어진 작품으로 500구라는 구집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500구란 하이쿠 잡지 호토토기스 500호 기념을 축하하여 1937년에 간행된 구집을 말합니다. 다카하마 쿄시가 메이지 시대, 다이쇼 시대, 쇼와 시대에 걸쳐 읊은 작품이 수록되어 있고 전통적인 하이쿠 기법을 계승해온 과정을 잘 보여주는 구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이쿠는 쇼와 시대에 들어서자 575의 정형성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구작 활동을 하는 신흥 하이쿠를 지지하는 유파의 기세가 더욱더 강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시대 흐름에 흔들리지 않고 다카하마 쿄시는 스승 마사오카 시키로부터 이어받은 전통 하이쿠 기법을 지키면서 구작 활동에 힘을 쏟아 붓게 됩니다. 이 구는 전통 하이쿠의 가르침을 충실히 지키면서 쿄시다운 그런 회화적인 요소가 담겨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오늘의 하이쿠 명구를 우리말 하이쿠로 감상해 보겠습니다. 봄 찾은 해변, 커다랗게 고리가 그려져 있네. 봄 찾은 해변, 커다랗게 고리가 그려져 있네. 다카하마 쿄시. 자, 잘 감상해 보셨습니까? 예, 다카하마 쿄시의 봄의 해변이라는 구를 상상해 보시면서 화폭에 봄을 담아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이쿠를 해서 행복합니다. 더 많은 분들께 행복한 하이쿠를 많이 알려주십시오. 끝으로 우리의 구호 한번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하이, 하이쿠. 감사합니다.